네, 어떤 종목 들고 오셨을까요?
반갑습니다. 아, 저는 대동기어고요.
네.
비중은 20% 15,000원.
네, 대동기어 매수가 15,000원, 비중 20%라고 했는데 어제장에서 26%나 급등세를 가져갔는데 혹시 목표치가 궁금하신 걸?
네. 아, 저는 단기를 많이 하는데요.
네. 네.
요즘에는 이제 로봇만 하고 있어요. 클로봇을 8,000원에 사서 상한가에 그저께 팔고 다른 거를 이제 또 살려는데 저는 돌파 매매 단기를 하거든요.
네. 아.
근데 대동기어를 이제 오르지 않았을 때 샀는데 마침 사고 나서 이제 6일 날 샀어요.
네.
근데 제가 이제 단기로 안 하고 단기를 하기 때문에 조금 얼마까지 저는 한 25,000원 보고 있거든요.
네, 제가 그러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종목 어떻게 봐야 될지 고민 바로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동전, 네. 네네네.
파트너님, 대동기어 우리가
네네.
네.
단기적으로 또 어떻게 목표치를 설정해야 될지 궁금하다라고 하셨거든요.
뭐 추세선으로 매매하시는 분 같은데요. 지금 위에 있는 저항선이 25,000원 부근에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
<laughs>
지금 보이지도 않고요. 지금 하나를 더 설정해서 보여드리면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들을 지금 현재 지금 뚫고 올라간 상황이다. 그래서 18,800원 라인을 지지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원래 단기 매매하시지만 홀딩 한번 해보셨으면 어떨까 합니다. 왜냐하면 위에 있는 저항선이 우상향 저항선에서 계속 올라가거든요. 시청자님 좀 더 들고 갈 수 있으세요?
네네네.
제 생각에는 이거 25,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니까 한번 조금 더 수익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이 저항선 다 뚫고 올라왔어요.
<laughs>
가지고 계세요?
네. 그리고 한 가지 좀 궁금한 거 있는데요.
18,000. 네.
그 다음 주에 그 이제 종전 관련주라도 뭐 이런 종전 이런 재건 관련주를 저는 안 하고 지금 이제 로봇이 대세니까 얘는 로봇도 있고 이제 그런 종전 관련주도 이제 여러 가지 엮여가지고 다음 주에 이제 조금
네. 네. 자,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. 18,800원 라인을 지지하면 더 가지고 계셔도 되는데, 다음, 지금 수익을 보시고 계시니까 18,800원 지지하면 계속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, 지금 지수 저항대를 다 찍고 다우지수도 저항선을 찍은 상황이에요.
예, 예,
다른 종목은 지금 신규로 접근하시는 상황이 아닙니다.
네,
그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되겠습니다.
네,
아셨죠?
네, 네, 고맙습니다.
신규는 다음 주는 한번 참아요. 다다음 주는 몰라도 다음 주는 참아요.
네네.
아셨죠?